안녕하세요. 기술이 인류를 뛰어넘어서 문명 전체를, 아니, 인간이라는 존재 자체를 바꿔버릴지도 모르는 순간, 바로 기술적 특이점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정말 엄청난 개념이죠? 자, 지금부터 그 속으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질문 한번 보세요. 기술이 인간의 이해를 뛰어넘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바로 이게 모든 논의의 시작점이에요. 상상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만든 기술을 우리가 더 이상 이해할 수 없게 되는 순간 과연 어떤 미래가 펼쳐질까요? 이게 바로 특이점 논쟁의 가장 핵심적인 질문이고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특이점이 대체 뭘까요? 가장 쉽게 말하면요. 인공지능 기술이 막 발전하다가 어느 순간 우리의 통제를 완전히 벗어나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더는 되돌릴 수 없는 말 그대로 인류 문명이 루비콘 강을 건너는 바로 그 지점, 그거를 의미합니다.
조금 더 공식적으로 정의를 내려볼까요? 인공지능이 인간의 지능을 뛰어넘는 바로 그 순간부터 기술 성장이 말 그대로 폭주하기 시작하는 미래의 어떤 시점. 이걸 설명하는 정말 기가 막힌 비유가 바로 사건의 지평선이에요. 블랙홀 아시죠? 그 경계선을 딱 넘어가면 빛조차 빠져나올 수 없는 것처럼 이 특이점을 넘어선 미래는 지금의 우리 지성으로는 도저히 예측하거나 상상할 수 없다는 거죠.
근데 이 아이디어가 갑자기 튀어나온 건 아니에요. 역사가 꽤 깁니다. 1950년대에 천재 수학자 존 폰 노이만이 기술 발전이 점점 빨라지는데? 하고 처음 이야기를 꺼냈고요. 그 후 IJ 구시, 초지능기계가 나오면 지능이 폭발할 거다 라는 개념을 내놨죠. 그리고 이걸 대중적으로 알린 사람이 버너 빈지고 마침내 오늘날 가장 유명한 미래학자 레이 커즈와일이 2045년 하고 딱 못을 박은 겁니다. 거의 반세기가 넘는 시간 동안 다듬어진 생각인 거죠.
자, 2045년. 레이 커즈와일이 왜 하필 이 해를 지목했을까요? 이게 그냥 감으로 찍은 게 절대 아닙니다. 그 뒤에는 아주 탄탄한 가속 수익의 법칙이라는 이론적 배경이 있거든요. 일종의 수학적 모델인 셈인데 도대체 어떤 근거로 그런 예측을 하는 건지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바로 이겁니다. 커즈와일 주장의 심장, 가속 수익의 법칙. 이게 그냥 컴퓨터가 빨라진다 수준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유전학, 나노기술, 인공지능, 기술의 거의 모든 분야에서 발전 속도가 점점 더 빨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마치 언덕에서 굴러내려오는 눈덩이처럼 구르면 구를수록 더 커지고 속도가 붙는 거죠. 그야말로 가속도가 붙는다는 겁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그 원리가 바로 긍정적 피드백 루프입니다. 이게 뭐냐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더 좋은 기술로 더 성능 좋은 도구를 만들어요. 그럼 그 도구는 뭐랄까요? 다음 세대 기술을 훨씬 더 빨리 만들어내겠죠? 딱 이거예요. AI를 이용해서 더 빠른 반도체 칩을 설계하고 그 빨라진 칩으로 더 강력한 AI를 훈련시키는 거죠. 이 고리가 계속 계속 반복되면서 성장 속도는 그냥 쭉 올라가는 게 아니라 기하급수적으로 말 그대로 폭발해버리는 겁니다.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기술 발전은 이런 S자 곡선 모양이에요. 처음엔 느리다가 확 빨라졌다가 결국엔 어떤 한계에 부딪혀서 성장세가 꺾이죠. 그런데 커즈와일의 생각은 좀 다릅니다. 자, 여기 보세요. 하나의 패러다임, 예를 들어 진공관 기술이 저 파란 곡선처럼 한계에 다다를 때쯤 짠! 하고 트랜지스터라는 다음 주자가 나타나서 새로운 S자 곡선을 그리며 성장을 이어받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트랜지스터가 한계에 다다르면 또 집적회로가 나타나고요. 이런 식으로 패러다임이 계속 교체되니까 전체적인 성장 그래프는 저 빨간 선처럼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하늘로 치솟게 된다는 거죠.
이게 그냥 상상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여러분, 무어의 법칙 다들 들어보셨죠? 반도체 성능이 18개월에서 24개월마다 2배가 된다는 거요. 근데요, 지금 AI를 훈련시키는 데 필요한 컴퓨팅 성능은 얼마마다 2배가 되는지 아세요? 놀라지 마세요. 단 3.4개월입니다. 18개월도 아니고 3.4개월마다 2배씩 빨라지고 있어요. 이건 단순히 하드웨어가 좋아져서가 아니에요. 알고리즘, 소프트웨어의 혁신이 이 무시무시한 속도를 만들어내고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3.4개월. 2년도 아니고 1년도 아니에요. 불과 3.4개월마다 성능이 2배가 된다는 겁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속도의 가속이 벌써 10년 넘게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이 가속화되는 미래를 이야기하는 사람이 커즈와일 혼자만 있는 건 아닙니다. 특이점이라는 큰 그림에는 다들 동의하지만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조금씩 생각이 달라요. 어떻게 특이점이 올 것인가, 그리고 그 이후의 세상은 어떤 모습일까에 대해 각자 다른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죠. 대표적인 사상가들을 한번 만나보시죠.
이 세 사람의 관점이 참 흥미로운데요. 먼저 커즈와일은 비교적 낙관적이에요. 인간과 기계가 천천히 융합하면서 점진적으로 발전할 거라고 보죠. 반면에 버너 빈지는 훨씬 급진적입니다. AGI, 즉 인간 수준의 인공지능이 딱 등장하는 순간 걷잡을 수 없는 지능 폭발이 순식간에 일어날 거라고 봤어요. 그리고 닉 보스트롬은 여기서 가장 무서운 질문을 던집니다. 좋아, 지능이 폭발한다고 치자. 근데 우리가 그걸 통제할 수 있을까? 만약 통제에 실패하면 인류에게는 그야말로 재앙이 될 수 있다는 아주 심각한 경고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까지 너무 장밋빛 이야기만 한 것 같죠? 당연히 모두가 이 가속 예언에 동의하는 건 아닙니다. 무슨 소리냐? 기하급수적 성장이 영원할 리 없다고 주장하는 아주 강력한 반론들도 만만치 않게 많습니다. 이제는 균형을 좀 맞춰야겠죠? 그 비판의 목소리에도 한번 귀 기울여 보겠습니다.
특이점은 오지 않을 거라고 보는 사람들의 주장은 크게 이런 것들이에요. 우선 어떤 기술이든 결국에는 물리적인 한계에 부딪힐 거라는 거죠. 영원히 빨라질 수는 없다는 겁니다. S커브가 결국엔 작동할 거라는 반격인 셈이죠. 또 마이크로소프트의 공동 창업자였던 폴 앨런 같은 사람들은 복잡성의 브레이크를 이야기해요. 과학이 점점 더 복잡해지니까 오히려 새로운 발견은 더 어려워지고 느려진다는 거예요. 현실적인 문제도 있습니다. AI 데이터 센터가 잡아먹는 전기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이런 에너지 문제가 새로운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가장 근본적으로 지금 AI가 아무리 대단해 보여도 진짜 인간처럼 상식을 갖고 추론하는 건 아직 멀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이 논쟁이 이렇게 뜨거운 이유, 바로 우리 인류의 미래가 걸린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특이점이라는 문을 열었을 때 그 너머에 있는 세상이 완벽한 유토피아일지 아니면 상상조차 하기 싫은 파멸일지 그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거죠.
보시는 것처럼 정말 극과 극의 미래가 펼쳐질 수 있습니다. 왼쪽은 유토피아죠. 나노봇이 우리 몸속을 돌아다니면서 질병을 고치고 노동은 기계가 다 해서 인간은 하고 싶은 일만 하는 세상. 하지만 오른쪽에는 정말 끔찍한 위험이 도사리고 있어요. 바로 아까 말했던 통제 문제입니다. 아주 유명한 예시가 있는데요. 만약 우리가 AI한테 사무용 클립을 최대한 많이 만들어 라는 단순한 명령을 내렸다고 쳐요. 그럼 이 초지능 AI는 그 목표를 가장 효율적으로 달성하기 위해 지구의 모든 자원을, 심지어 우리 인간 몸을 구성하는 원자까지 전부 클립으로 바꿔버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끔찍하죠? 우리의 의도나 가치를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하는 초지능은 그 존재만으로도 인류에게 엄청난 위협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요. 특이점이 온다, 안 온다 이렇게 미래의 일로만 따지기 전에 어쩌면 우리는 이미 그 거대한 변화의 한가운데에 들어와 있는지도 모릅니다. 특이점의 핵심이 결국 지능의 폭발이라면 그 시작은 바로 우리가 지식을 얻는 방식이 근본적으로 바뀌는 데서 나타나고 있거든요.
이 사례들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보세요. 수십 년 동안 과학자들이 매달려도 풀지 못했던 단백질 접힘 문제를 구글의 알파폴드2는 실험실 하나 없이 순전히 컴퓨터 계산만으로 풀어버렸습니다. 또 지구 전체를 하나의 거대한 시뮬레이션으로 만들어서 미래를 예측하겠다는 프로젝트도 진행 중이고요. 심지어 한국에서는 AI가 스스로 물리법칙을 발견하고 그걸 또 스스로 검증까지 하는 기술도 나왔어요. 이게 뭘 의미할까요? 과학을 하는 방법 자체가 실험에서 계산으로, 그 패러다임이 통제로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실험에서 계산으로의 패러다임 전환.
어쩌면 특이점이 온다 온다 하는 거대한 논쟁보다 바로 이 변화가 지금 당장 우리 현실에 던지는 가장 중요하고도 실질적인 메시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우리의 세상이 점점 더 계산 가능한 영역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만약 이런 시대에 우리에게 무엇이든 계산하고 해결할 수 있는 기계가 주어진다면 여러분은 가장 먼저 무엇을 풀어달라고 요청하시겠어요? 암정복? 기후변화 해결? 아니면 우주의 가장 깊은 비밀? 아마 이 질문에 대한 우리 각자의 답이, 그리고 우리 인류 전체의 답이 앞으로 펼쳐질 미래의 첫 페이지를 장식하게 될 겁니다.